옛날에 뭐 이런 말이 있었어. 음, 매매할 때는 화장실 갈 때는 핸드폰을 들고 가라고. 그치? 그런 말이 있었는데, 여기는 여기 정리한 이유는 좀, 좀 이따 설명해 줄게. 근데 보면 음, 이런 말이 있어. 크게 스윙이나 아니면 장타를 보지 않는 이상에는 프라이스 액션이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모른단 말이야. 그치? 언제 나올지 아무도, 아무도 몰라가지고 이게 단타나 좀 짧게 보는 사람들은 항상 핸드폰을 갖고 가지고 다니라고 그래. 그치? 그런데 그래서 항상 이렇게 짧게 보는 사람들은 그, 그걸로 그 자리를 놓치고 나면 어쩔 때는 음, 그 먹을 수 있는 자리를 놓쳐가지고 크게 음, 몰리고 막 그런 경우도 생겨. 음, 보면 어제 같은 경우도 내 여기서 들어가서 스윙을 쳐가지고 금요일날 스윙 들어가 스윙이 아니고 오바지 들어가서 먹고 그래가지고 여기에서도 먹었잖아. 이건 물론 나도 운이 좋았어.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자리를 자리를 맞추고 이렇게 떨어진 걸 보고 확인하고 들어가가지고 먹었잖아. 흑사병을 보고, 그치? 그렇듯이 이런 자리들이 자주 나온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치? 다른 자리는 그렇다 치고 이 자리도 그래. 응? 네, 돌면서 육십 평 돌기 전에 사십 평 먼저 꺾이잖아, 그치? 이 자리도 흑산병이야. 그리고 여기 떨어져서 음, 시가 아래서 장기평들 말고 떨어지잖아요. 그치? 그러면 크게 보면 여기가 두 번째 자리야. 그렇듯이 보고 있어야지 보이는 자리들이 있단 말이야. 그치? 그렇듯이 항상 매매는 항상 이렇게 보고 있어야 돼. 보고 있어야지. 보지 않고 그러면 음, 자리들이 많이 놓쳐. 무슨 말인지 알지? 항상 자리를 보고 있어야 돼. 음, 이 자리도 마찬가지잖아. 이 자리도 그치. 이 자리도 좋은 자리인데, 그치? 이 자리도 좋은 자리인데, 이 시가 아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지. 이렇게 아래로 들어온 자리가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이 자리에서 또 작은 흑산병을 그려. 아, 이거 안 보이네. 음, 안 보인다. 응?
대충 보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그치? <laughs> 이렇게 생겼어. 응? 시가 아래서 <clears throat> 흑산변 그리면서 장기평 아래에서 육십 분 돌리면서 들어간단 말이야. 그치? 이 자리는 원래 강한 자리가 있는 표시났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먹으면 되는 자리고, 그치? 그리고 보고 있었다면 이런 자리들이 순식간에 지나가. 한 오 분이나 십 분 사이에. 그치? 그러니까 항상 음, 그 남들이 우스갯소리로 화장실 갈 때도 음, 휴대폰 들고 가라고 말고 꼭 그냥 들고 가라는 소리보다는 항상 보고 있으라 이 소리겠지, 그치?